8km 전방 마불 1 삼거리에서 진도 대불산단 방면 우회전입니다.
주인공은 2642번 정상선 씨예요. 5년 신혼부부는
최신 교통정보를 길 안내에 반영하였습니다.
나의 아내는 그 학부 반복이라는 4살 차이에 거기다 내가 첫눈에 반한 여자다. 당시 일하던 직장의 장례식장에서 한 여직원을 사무실 컴퓨터에서 불러갖고 왔는데 그 여직원이 바로 아내였다. 아내를 처음 본 순간 난
아,
왠지 심해져도 가슴이 턱 막히고 온 마음이 마비된 것처럼 움직일 수가 없었다. 그렇게 아내를 처음 보고 난 3, 4일은 상상병에 걸린 사람처럼 눈 감아도 아내 얼굴이 떠오르고 사무실 컴퓨터에도 아내 얼굴이, 집에서 가려고 해도 책상에 아내 얼굴이 조금씩.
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 무슨 과에 근무하는지 알아내 삐삐번호와 친구처럼 번호를 알아냈다. 그리고 그날 나는 사고를 쳤다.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맨정신으로 용기가 나지 않았던 난 술에 힘이 바짝 빠진다더니 번호를 해버렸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렇게 뭔진 다음날 전화를 했는지 기억이 나는데 무슨 알려줬는지 도통 기억이 나지 않았다. 그럴 정도면 내가 얼마나 정신 나간 짓을 했을까 상상이 가서 아내가 근무하는 사무실로 전화했다.
여기는 풍요와 희망의 활기찬 새영암군입니다.
저 경비원입니다.
약 1km 전방 마불 1 삼거리에서 진도 대불산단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화가 잔뜩 난 아내를 겨우 달래며 마지막 용기를 내서 내 삐삐 번호를 알려줬다. 하루 이틀이 지나도 삐삐는 울리지 않았다.
약 500m 전방 마불 1 삼거리에서 진도 대불산단 방면 우회전입니다.
하긴 당신 정신 나간 짓을 했는데 어떤 여자가 좋다고 만나주겠냐는 생각으로 복수할까 했던 그쯤 드디어 아내에게서 연락이 왔다.
최신 교통정보를 길 안내에 반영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연은 시작됐고 난 혹시라도 출퇴근길에 누가 아내를 보고 반할까봐 또 나 같은 놈이 있을까봐 바로 자가용을 구입했다.
약 300m 전방 마불 1 삼거리에서 진도 대불산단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아내의 출퇴근을 책임졌고 출퇴근을 책임지다 아내의 평생을 책임지게 됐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마불 1 삼거리에서 진도 대불산단 방면 우회전입니다.
우린 광주 월곡동의 어머님 2층에서 신혼을 시작했다.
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어머님이 해주시는 아침 저녁 먹으며 나는 편하게 살았다. 그런데 6개월 후 일곡동에 있는 한 아파트에 당첨돼 자연스럽게 분가를 하게 됐고 그 후 2년쯤 지나 하늘의 우리에게도 내려준 첫 딸이 생겼다.
잠시 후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 후 연년생으로 둘째 딸이 생기고 애가 커가니 돈도 생각보다 많이 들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를 그만두고 내 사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깜짝했다. 그런데 애들은 핑계였고 사실 난 다니던 직장이 적성에 맞지 않던 터라 일생일대 처음이었다.
약 300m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나는 당신 믿어라. 당신이 좋은 생각하고 결정을 하고 있어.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당신 믿을게라. 기죽지 말고 당신 뜻대로 하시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감동이었다. 다른 여자 같았으면 길길이 화를 내고 사네 못 사네 했을 텐데. 그런데 한편으론 날 믿는다는 그 말이 더 무서웠고 겁이 났다. 그만큼 잘해야 했기에 말이다. 그런데 직장만 다녔던 내가 사업을 한다는 게 쉽지 않았다. 있는 재산 다 말아먹고 겨우 또 일어나면 탈탈 털어서 또 말아먹고. 그때 고생시킨 걸 생각하면 난 평생 매일매일 반성문을 써도 모자란다. 그렇게 일이 내 뜻대로 안 되니 자꾸 술을 찾게 됐다. 술에 취하면 힘든 현실을 잊을 수 있고 주변에 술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렇게 잘 맞을 수가 없었다. 술에 취해 사는데 집에 일찍 들어갈 리 만무했던 나는 새벽 서너 시에 들어가는 게 일상이 됐다. 그러던 어느 날 잔뜩 취해 집에 왔는데, 잔뜩 취해 집에 왔는데 김치냉장고가.
김치냉장고가 어떻게 됐을까요? 아우, 궁금하다.
그나저나 나 이 노래 정말 좋아하는 노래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근데 왜 오늘 비지가 이 노래가 나왔는지 들어봐야겠네요.
네. 아니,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 우리 조경현 씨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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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직접 소개 한번.
광주광역시 예, 중문동에는 지금 식자재 유통하고 있는 조경현입니다.
예. 아, 식자재 유통하시고.
아이고.
예, 예.
예.
아, 그나저나 일단 이거 궁금해서 김치냉장고 보통 집에 들어왔는데 문이 안 열렸다 뭐 이런 건 있는데 <laughs> 김치냉장고가 어떻게 된 거예요?
약 2.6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김치냉장고 아니고 일반 냉장고였는데 제가 1년 있다가
최신 교통정보를 길 안내를 반영하였습니다.
네네.
거기다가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있는 거예요. 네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런 기억이 안 나니까
아니, 그 처음 오셨을
그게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때 심정을 다 이러신다고 했는데 그때 진짜 그 심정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그 얘기가 안 돼.
아, 말로 표현이 안 되죠.
네, 표현이 안 돼.
심장이 그냥 턱 놓는 느낌?
아, 예, 약간 그런.
보자마자 진짜 그 왜, 아, 이 여자랑 결혼하겠다.
예, 아니, 해야 되겠다.
해야 되겠다.
아, 예.
아, 이런 남자 못 있는 거요.
약 1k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네, 오늘 그 저희가 비지가 평소에는 좀 이렇게 잔잔하게 가는데 오늘 임창정 씨의 그 이 노래 불러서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아, 그때, 그때 라이브 카페가 완전 신청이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네.
약 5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그래가지고 거기를 데이트 장소로 주말에 많이 갔어요.
아.
항상 그때 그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많이 신청해가지고 라이브로 불렀던.
아, 그러셨구나.
아, 예, 그래서 그 노래만 들으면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
저 중학교 때 이 노래가 나왔어요.
아, 예,
저희 지역에서. 그래서 저희 친구가 이 노래를 매일매일 부르고 다녔었는데, 그럼 저희 이제 공부할 때 <laughs> 우리 조경현 씨는 거기에서 라임 카페에서 데이트를 하셨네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아, 예.
나는 뭐 했지?
아, 아, 근데 참 남자답다고 해야 될까? 뭔가 이렇게 좀 밀어붙이는 근성이 좀 있으시긴 하네요, 보니까.
아, 예. 이게 좀 너무 강해서 이제 조금 좀 성질 죽이고 살고 있지.
예. 자제를 좀.
근데 또 이제 이게 참 고백하실 때 맨정신으로 못했잖아요.
아, 예, 예. 이제 여성스럽게 변해가지고. 예, 예.
술 드시고.
아, 진짜, 이제 못하겠더라고요. 예.
아, 그렇게 떨리시던가요?
아, 지금 또 떨리네.
아, 진짜요?
진짜. 아, 지금도 그렇게 좋으세요?
지금이요?
예.
네.
아, 예, 예.
늦었어.
늦었어.
고백하기 늦었어.
한 2초 늦어버렸어.
아, 예, 예. 지금은 그렇게 좋으면 못 살죠.
아, 그럼 맞아, 맞아.
시집장가면 와서. 아, 지금은 이제 별 아무 이상 없이.
예.
근데 또 다른 사랑이 생겨요. 또 다른 사랑. 그때와 또 다른 사랑이 아이의 정말 아이다.
아, 익숙함이 있고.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내용을 보니까 뭐 사업하면서 참 고생도 많이 시키셨을 것 같은데 미안한 마음도 굉장히 크셨을 것 같아요.
예. 아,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혹시 그러면 우리 사모님께서 듣고 계시려나요?
아, 지금 여기,
네, 네. 성숙이?
아, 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리 김선숙, 아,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우리 김선숙 씨께서 듣고 계실 텐데 그러면 우리 김찬식이한테 노래 깜짝 준비하신 거 있으시죠?
네.
아, 예, 예.
감동을 느끼시요.
아, 예, 그러겠습니다.
되나요? 예.
현숙 씨, 듣고 있어요? 벌써 우리가 한 지가 벌써 25년이 됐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동안 두 딸 잘 키워줘서 너무 고맙고, 부모님께 최고 잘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지금까지 좀 힘들게 많이 했는데, 앞으로는 좋은 일만 있게 내가 더 노력할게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한 100배는 더 사랑합니다. 집에 가서 봅시다.
쓰셨어요? 아유. 감동, 감동.
쑥스럽다.
아, 아니 보통 우리 편지,
와.
땀나네요.
내 아내에게 편지 준비하면 전부 다 반말로 하고 그냥 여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뭐 그런 경우도 있죠.
지금까지 고생했지 뭐 이렇게 했는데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응.
이게 정말 정말 감동입니다. 아, 존댓말까지 딱 따박따박 하면서.
아, 오늘만.
근데 <laughs> 존댓말로 이렇게 편지를 썼는데도 진정성이 보였어요.
오늘만. 그러게 말이에요.
아, 예, 예.
진짜 느껴졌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 시간에 이렇게 좀 눈물 짓는 우리 남편분이나 이렇게 아내분 목소리 들을 때 저도 참 많이 슬펐었는데 조경현 씨는 뭐랄까 입가에 웃음이 이렇게 맺혀 있는 게 보였어요. 예, 보지 않아도 보이는 목소리더라고.
너무 좋아서 진짜로 이렇게 편지를 읽으실 때 저도 딸이 둘인데
그러니까. 아.
아, 그래요? 예, 예.
저도 반성하면서 편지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게. 저쪽에 벽 보고 무릎 꿇고 있어요.
무릎 가 있어요.
<laughs> 특별히 노래 신청하신 저희한테 신청곡 주셨는데요.
예, 예.
이 노래 신청하신 이유가 뭐예요?
아, 술 한잔 먹고 와이프하고 한 번씩 노래방 한번 가거든요.
네.
아하.
아, 근데 제가 김범용 노래를 좋아하니까 같이 좋아하게 돼가지고, 좀
요.
아.
신나는 노래로 해서, 나의 소원, 나의 소원. 우리 와이프가 좋아해서 그런 의미로 나의 소원을 신청해봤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 이 곡은 이제 우리가 <laughs> 그러니까 너무
오늘 저는 밥상이 좀 달라지겠네요. 예. 아, 진짜 말씀 잘하시네.
예, 그리고 윤재현 씨하고 정태근 씨, 김태근 씨 너무 잘 듣고
아유, 네. 네. 네.
아니 정인택하고 김태근을 섞어보면 어떻게
있습니다.
아,
다요?
예, 예.
정인택입니다요.
정인태 씨요. 예, 예.
네네네.
너무 항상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해요.
아유, 저희도 감사드립니다.
예, 예.
네, 우리 조경현 씨 그리고 우리 김성수 씨 앞으로도 행복하셔서
늘 행복하게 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백투더 신혼일기 우리 조경현 씨와 함께했고요. 바로 이어서 신속 정확한 45분 교통정보 전해드릴게요.
황현진 캐스터.
네, 먼저 TVN 긴급교통정보입니다. 대남대로 백운 고가도로에서 방향 양광 목탄지점 가장자리 차로에서 승용차 간 사고 발생했다고 강병태 통신원 알려왔습니다. 이순환도로 주암 나들목에서 하북 나들목 방향 산수터널 진입 지점 2차로에서 승용차 간 사고 발생해서 차량 한 대가 전복되었다고 합니다. 이미택 통신원 제보 고맙습니다. 방림로 항림교에서 방림 삼거리 방향 신호 2번 필요하겠고요. 하서로 KTNG 광주 제조창에서 양산 우체국 사거리 방향 신호 역시 2번 더 필요하겠습니다. 이광후 정신만 통신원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 시각 고속도로 정보입니다. 먼저 호남고속도로 천안 방향입니다. 순천 1터널 부근 16km 지점 추월차로에서 시설물 보수하는 작업 중입니다. 이 구간 지나신다면 시설물에 유의해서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주암 휴게소 23km 지점에서 석곡 부근 28km 지점 추월차로 중앙분리대 보수 작업 중이고요. 광주 요금소 89km 추월차로에서 역시 시설물 설치 작업 중입니다. 서전주 부근 161km, 서전주 163km 지점 주행차로까지 옆에서 졸음쉼터 보수 작업 중이고요. 전주 부근 168km에서 전주 169km 2차로에서 차선 긋는 작업 진행 중입니다. 다음은 호남 고속도로 순천 방향입니다. 내장산 121km 지점 진입로 1길에서 수목 정비 작업 중이고요. 3km에서 9.7km 2차로에서 시설물 보수 작업 중입니다. 이 시각 순천 완주간 고속도로 순천 방향 천마터널 부근 48km에서 구례 화엄사 38km 추월차로에서 시설물 보수 작업 중입니다. 지금까지 신속정